안녕하세요. 오늘 예당저수지 출조 나왔거든요. 근데 오늘 생각보다 힘드네, 낚시가. 지금 두 번째 포인트 왔는데 첫 번째에서는 액션캠을 켰지만 꽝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포인트 와서 지금 다시 해보려고 왔거든요. 잘 나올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노싱커로 운영 중이에요. 섀도우 배스 새끼들인가? 우선 이쪽에서 좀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바로 때리진 않네요. 아, 오랜만에 스피킹 하니까 뺑나네. 지금 한낮이어갖고 다 이쪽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. 지금 제가 볼 때 한낮에 커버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그늘 밑에.
새끼 배스 내려주자. 지금 여기 제가 돌다리를 만들었어요. 와, 겁났다. 드디어 씨 입성했다. 드디어 씨. 여기 안쪽에 수초가 있는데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아. 여기 넣으면 나을 것 같아. 느낌적인 느낌? 와, 오늘 엄청 더워요. 추울 것 같아. 강제 다이어트. 여기는 저거 내가 끊어먹은 건데. 와, 씨, 여기 들어오면 저기서 뛰고 저기 들어오면 여기서 뛰고. 와, 정신없네. 다 내 고기인데, 씨. 여기 민들레 씨가 없어서 다행이네. 캐스팅 좋아요. 뭐야, 씨. 어디야? 씨, 들어오니까 또 졸려 보여. 아, 힘들어. 지금, 씨. 땀복 입고 운동하는 것 같아. 아. 좋았어. 깊숙이, 깊숙이 아주.
와, 오, 잡았다. 오, 오, 와, 드디어 잡았어요. 와, 드디어 잡았어요. 아, 스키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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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이시나요? 지금 저기에 힘들면 넣었는데 드디어 배스가 나왔습니다. 20, 25나 한 6 되는 거예요. 와, 드디어 잡았습니다. 와, 어스! 드디어. 지금 패턴은 이런 곳이에요. 물이 원래 여기까지 차 있는 곳인데 다 빠졌어요, 물이. 제가 여기 돌다리 났으니까 한번 잡아. 막 장타로 세게 할 필요 없어요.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데 넣고 살살살 넣고 긁어주면은 이렇게 나오네요. 근데 저 speaking 실력이 별로 안 돼갖고 저기 보면은 저쪽에 지금 수초 보여요? 수초? 수초인 저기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. 와, speaking 잘하신 분들 오셔갖고 이거 주말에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저도 이 주말에 낚시 가려고 했는데 주말에는 못 갈 것 같은데 지금 비 안 맞으면 낚시할 수 있는데 지금 찾고 있어요. 와, 더 들어가야 하는데 저기 한번 넣어야겠어요. 안 되겠어. 이번에 저기 지금 어차피 여기 계속 들어올 것 같아. 아, 보였어요? 하, 씨. 빠졌어, 빠졌어. 오늘 여기서 끝내야 할 것 같아요. 같이 오신 분이 가자고 해서. 아, 지금 한참 막, 씨. 아, 알 것 같은데 이제 다음에 한번 다시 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니까 이쪽, 여기, 이쪽은 나무, 이쪽 나무 있는데 이 나무 있는 자리에 수초가 하나 있어요. 그 자리에 깊숙하게 넣으면은 그 안에도 수초가 있거든요.
수초가 있어서 거기서 넣으면은 입질이 바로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가 거기까지는 speaking 기술이 약해서 못 넣고 이쪽에서만 했는데 그래도 나름 입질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영상이 잘 찍혔을라나 모르겠네. 뭐 히트는 한 마리밖에 못했지만 입질은 잘 들어왔어요. 아, 다음에 올 때는 여기 올 때 섀도우 웜을 많이 준비해서 와야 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시 한번 와서 좋은 결과로 여러분 앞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